그러니까 일단 선순위 가등기가 있다는 거예요. 선순위 가등기가. 낙찰자가 인수하는 선순위 가등기. 이제 가등기라는 그 자체를 한번 보시면 <laughs> 빨리 설명할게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가등기라는 게 있고 담보 가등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담보 가등기는 우리 경매 절차에서는 아무런 어려움이 없어요. 그 사람 자체가 문제, 그 사람이 권리 행사하는 게 문제일 뿐이지, 뭐 낙찰자 입장에서 권리 분석에서 이게 정말 직접 실제적으로 담보 가등기다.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금전으로 환가할 수 있는 권리니까. 그죠? <coughs> 소위 등 가등기는 이게 특정물 채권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채권 청구권. 본등기에 순위 보존 효력이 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22기 이제 우리 등기법 배우셨잖아요. 그죠? 등기 배우면 가등기는 순위 보존의 효력이 있다. 그죠? 실제법적 효력은 뭐 순위 보존의 효력이라는 게 뭡니까? 순위 보존의 효력이라는 게. 순위 보존의 효력이라는 게 약간 우리가 이제 약간 인문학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아시겠지만 그 개념이라는 것을 자체 개념의 어떤 그레이드가 있어요. 개념을 가장 그레이드를 높이면 철학에 있어서 이제 가장 추상적인 개념으로 동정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과일 하면 밑에 배, 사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무슨 과일 뭐 이렇게 쭉 구체적으로 나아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순위 보존의 효력이라는 것은 어떤 권리 등기로서 여기서 나타나는 권리의 어떤 효력인데, 요거를 추상화시키면 요 위가 대항력이에요. 대항력. 예? 대항력이 보다 추상적인 거라고요. 대항력이라는 것은 우리 민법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갑과 을이 뭐 통정의 표시를 했다. 그거는 무효다. 근데 그게 선의의 제3자죠. 선의의 제3자에게는 대항할 수 없다. 선의의 제3자라는 것은 제3자가 일정 어떤 권리를 가지고 권리를 자로 등장한다는 거죠. 근데 통정허위의 그 대상이 됐던 실제로 소유권을 다시 통정으로 받은 사람, 이 또 소유권 형식이 보이잖아요. 이 사람 소유권자고, 이 사람은 어떤 뭐 건저당을 했다거나, 그죠? 건저당을 했다거나, 뭐 가등기를 했다거나, 이 사람도 권리자, 이 사람도 권리자. 근데 이게 통정의 표시니까 나는 이제 이게 양당사 사이의 무효니까 내가 소유권을 이전받아가지고 통정의 표시로 내가 건저당을 해줬는데 이게 무효니까 다시 소유권 내 거 말소할 거야. 그래서 건저당도 말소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왜? 이 선의 3자는 요 표시 행위를 보고 내가 건저당을 한 거 아니에요. 그죠?
거기에서 그 선의의 제3자에 대항할 수 없다. 그 대항력이란 말이에요. 왜? 권리자와 권리자가 딱 등장해버리잖아요. 그죠? 대항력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 물권, 채권, 모든 것을 다 통틀어서 가장 추상적으로 권리와 권리가 부딪혔을 때 누가 누구한테 이기느냐의 개념. 그 개념이 결국 대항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가등기는 원래 본등기 하면 순위가 보존되는데 이 순위 보존이라는 게 뭡니까? 순위 보존. 결국 대항력이라는 거죠. 그거를 내가 등기를 한 그 순위 번호라고 하는 구체적인 것으로 표현을 했을 뿐인 거죠. 그죠? 이제 이 개념을 알아야 이 개념이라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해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쭉 이렇게 진행되는데, 그래서 소유권 등기 청구권 가등기라는 것은 금전으로 원칙적으로는 환산 불가한 거죠. 그 소멸 기준권리가 안 되죠. 그런데 최선순위 담보가등기는 담보권이니까 소멸 기준권리가 되죠. 그죠? 그럼 만약 소멸 기준권리하고의 관계는 뭐냐? 성립순으로. 그렇죠? 얘가 먼저 됐으면 우리가 인수하는 거고, 소멸 기준권리가 먼저 됐으면 얘는 소멸하는 거죠. 여기서는 이제 실체법적 소멸 기준권리도 포함되는 거죠. 그럼 이러한 권리는 유효하다고 했을 때도 소멸 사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 제척기간 도과하면 유효한 것도 소멸된다. 그죠? 제척기간 소멸시효 완성. 그죠? 그 담보가등기는 원인채권 소멸하면 되겠죠. 이 틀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어제 봤죠. 선순위 확정일자부 임차권이 소멸 기준 권리가 되어버리면, 그죠? 이 소멸 기준 권리 되어버리면 얘보다 후순위의 가등기는 말소가 되겠죠. 그죠? 어제 보셨고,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가등기권자가 2004년 4월 6일 날 가등기를 대항, 순위 보전을 위한, 이건 이제 2004년 이 순위가 있겠죠. 이 순위 보전의 효력, 대항력을 가지는데 그것보다도 먼저 전입을 하고 확정일자를 받아서 대항력과 우선 면제권을 가진 물건 전부에 대한 임차권자가 경매를 신청하였으니 이 가등기는 이 권리에 대항할 수가 없고, 이게 환가됨과 동시에 소멸되면 얘를 목을 치면서, 그죠? 금전으로 환가가 안 되더라도 얘는 목이 날아가는 거죠. 얘는 배당이 있으면 배당받고 이렇게 소멸되는 것이고, 그죠? 그렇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판결을 이렇게 받았고요. 받았죠. 자, 새 출발점이 이 사건이었다라고 어제 강의를 들었죠. 그죠? 그죠?
이 임차권을 기준으로 이 가등기권은 대항할 수 없고, 배당 요구하거나 경매 신청한 경우에 이것은 환가되면서 목을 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사례. 뭐 이제 계속 반복됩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물건들을 다 검색해보면 이제 딱 보는 거죠. 2008년 1월, 2008년 11월 17일. 자, 가등기를 보니까 2009년이네요. 그죠? 그죠? 이렇게. 제가 권리 분석하는 방법 너무 간단하잖아요, 이제. 요거 하고, 물건 전부냐, 아니냐를 보는 거죠. 다세대 빌라, 주거용 전부죠. 이게 먼저 성립되고, 그 다음에 가등기니까 말소. 그죠? 그럼 이제 아까 그 배경만 정확하게 이제 이해를 했거나 아니면 진짜 유형을 그렇게 된다더라 라고만 알고 있으면 이제 권리 분석이 금방금방 되잖아요. 그죠? 말소. 도구가 있고. 지분 경매 후 공유물 분할 경매를 위한 선순위. 이게 이제 다른 게 나오는 거죠. <clears throat> 이제 선순위 가등기라는 것은 이제 제가 어제까지는 이제 우리 확정일자부 임차권 소멸 기준권리가 되는 것을 기준으로 봤는데, 그거하고 이제 다르게 나오는 선순위 가등기가 있다고요. 이게 이제 뭐 어떻게 되느냐. 공유물 분할과 가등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속칭 말해서 <clears throat> 지금 시중에서 학원에서 야, 지분 경매가 야, 이거 재밌다더라 이렇게 하면서 이제 강의를 돈을 좀 많이 주고 지분 경매 강의를 듣고 그 강사가 코치하는 대로 이제 투자를 하는 거예요. 가장 금전, 그러니까 환가가 높은 게 뭡니까? 아파트나 다세대 빌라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금전으로 환가, 이게 환가성이 좋으니까 그런 아파트나 다세대 중에서 아파트가 지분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상속받았다가 뭐 한 사람 사고 치면 그렇게 나오겠죠. 그죠? 아파트나 다세대 이런 거. 지분으로 나오는 걸 지분으로 경매를 받아요. 지분으로 경매를 받고 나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때 가등기를 딱 같이 부착을 해 놓는 거예요. 가등기를 딱 부착해 놔놓고 그 다음에 그 다른 상속권자, 나는 상속권자가 아니죠. 이제 나는 경락받은 사람이죠, 지분을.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대해서 민법 265조? 그 정도 될 거야, 아마. 공유물 분할 청구권이 있단 말이에요. 공유물 분할 청구를 하는 거예요. 공유물 분할 청구하면 우리 아파트를 땅 가르듯이 이렇게 딱 이 방은 이 방으로 자르고 이 방으로 자르고 그렇게 해서 등기도 가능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사용도 그렇게 할 수가 없겠죠. 그죠? 그렇게 하면 뭐 <coughs> 법원에서는 뭐라고 하겠습니까? 가액 분할 통계를 한다고요. 경매에 붙여서 돈으로 자기 지분 비율로 나눠 가져라. 가액 분할 통계를 하죠.
가액분할 판결을 하게 되면 경매를 신청하는 거죠. 누구나 신청할 수 있지만 당연히 지분을 경매받은 사람이 할 거예요. 그럼 지분 경매받은 사람이 가등기를 하고 가등기 한 이후에 공유물분할 청구를 하고 가액분할 판결을 받아서 경매를 신청해서 딱 경매를 신청하면 집행법원에서는 이 선순위 가등기가 있으니까 다 지우고 오시오 이렇게 안 하고 그냥 경매를 계속 진행을 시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나오느냐? 자, 이런 상속이 있었다. 상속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사고를 치겠죠. 김진국이 사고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강제경매 6분지 1이 날라갔죠. 날라갔는데 이 날라가서 이제 잔금을 치르고 전남이라는 사람이 8월 19일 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함과 동시에 가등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거 뭐 자기가 뭐 등기 많이 해봤겠어요? 법무사한테 갔겠죠. 자, 법무사님, 야, 우리 소유권 이전 등기 촉탁 수수료 많이 드리니까 해주세요. 소유권 이전 등기 촉탁. 가등기도 해주세요. 그럼, 뭐 계약서 있어요? 그럼 없어요. 그러면 자, 틀에 딱 바뀐 매매 예약서를 쫙 출력해가지고 쓰세요. 그러잖아요. 그 법무사들이 다 매매 예약서 써가지고 그렇게 해서 자, 소유권 이전 등기 촉탁서하고 뒤에 붙여가지고 영건으로 가등기를 딱 갖다 붙인단 말이에요. 그럼 소유권 이전 등기 가등기가 됐죠. 됐죠. 그 다음에 자, 이제 너네 우리 복잡해. 공유물 분할 청구. 자, 공유물 분할 청구는 등기를 안 하죠. 이제 자, 우리 소송할 거니까 야, 너네 팔지 마. 가처분을 딱 때려놨죠. 그죠? 그리고 판결이 딱 됐죠. 판결이 됐으니까 전남이가 경매를 넣었죠. 자, 이렇게 하니까 집행법원에서는 뭡니까? 그냥 경매를 진행하면서 자, 가등기 인수, 가처분 인수 이렇게 해가지고 경매를 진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낙찰을 어떻게 받겠습니까? 낙찰을, 즉 공유분할은 전부가 나왔으니까 그럼 이게 낙찰을 어떻게 받겠냐고. 낙찰을 받아서 어떻게 해결하겠냐고. 낙찰은 받을 수가 있는데 낙찰을 받아서 어떻게 해결할 거냐고. 이게 문제거든요. 이건 소멸 기준 권리로도 안 되잖아요. 이 임차인이 이제 위에 있으면 이제 그냥 목 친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이 소멸 기준 권리가 없으니 목을 못 칠 거 아닙니까? 소멸 기준 권리가 없는, 이게 딱 소멸 기준 권리라고요. 어쨌든. 그 목을 못 치잖아요, 이거는. 그죠? 22기. 자, 이거, 이 박수자의 가등기를 낙찰자가 말소 청구를 했다. 소유권에 의해서. 그죠? 소유권에 의해서는 말소 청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잔금 치르고. 그러면 이 말소 이유를 뭘 대야 되겠습니까?
청구 취지에 따른 청구 이유를 뭘로 대야 되겠습니까? 일단 이거 뭐 제척기간이 안 됐으니까 14년인데 무슨 제척기간이 됐겠습니까? 그죠? 뭘로 대야 되겠습니까? 너는 왜 너는 말소돼야 된다? 네? 혼동? 어떻게 혼동입니까? 내가 낙찰받았는데? 낙찰을 내가 받았, 가등기권자가 낙찰받았어야죠. 가등기권자가 낙찰받으면, 근데 가등기권자도 낙찰받으러 들어왔어요. 자기가 바로 들어온 건 아니에요. 박취사 이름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박취사의 아들 이름으로 입찰은 들어왔겠지만, 혼동은 아니죠. 내가 낙찰받았는데?
통정허위 표시를 하려고 하면 그거밖에 없을 겁니다.
통정의 표시. 그러니까, 통정의 표시. 하려면 진짜 그거밖에 없어요. 자, 통정의 표시를 주장하는 건 뭡니까? 통정의 표시를 주장하는 건, 이거 무효라는 거